음, 저는 민화가 김홍도나 신윤복처럼 어, 전문 화원들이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했는데 알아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어, 평범한 사람들이 자기의 염원을 담아 그린 그림이라고 해서 좀 더 흥미가 생겼습니다. 안녕하세요. studio SPACETIME 애니메이터 권준희입니다. 어, 저는 민화 중에 호작도를 가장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그 호랑이의 캐릭터성에 있어요. 호랑이는 우리나라에서 호랑이는 음, 무섭고 사납기만 한 동물이 아니라 어쩔 때는 정감 있고 친숙한 캐릭터인데, 특히 민화 속 호랑이는 해학적이면서도 좀 바보스럽기도 하고 어쩔 때는 우스꽝스럽기도 하지만 그러면서도 벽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좀 더 특별한 게 다가왔습니다, 저에게. 음, 호작도 속 호랑이는 실제 호랑이보다 비율이 되게 비대칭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. 어, 가슴보다, 가슴에 비해서 머리가 작고 앞발이 뒷발에 비해 훨씬 강조돼서 크게 그려져 있는데, 그거를 캐릭터로 제작을 하면 제대로 서 있기도 어렵고 거, 그 움직이더라도 뒤뚱뒤뚱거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. 저희는 그 비율을 어느 정도 실제 호랑이처럼 만들면서도 그 민화 속 느낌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. 음, 민화는 그 보면 볼수록 그림이 재치 있고 재미있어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민화를 소재로 그 제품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, 많은 풍부한 콘텐츠들이 개발돼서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